안녕하세요. 웃음이 남는 거래 YM카 이재용 매니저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중고차 시장에서 가성비, 실속 대형 세단 하면 제일 먼저 언급이 되는 K8 차량입니다. 그 중에서도 하이브리드, 발목 컨트롤만 잘 하셔도 연비 20km는 우습게 넘죠. 실제 오너들의 평가에서도 굉장히 만족도가 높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럼 차량 정보 함께 보시겠습니다. 용도 이력 없는 한 분이 모셨던 1인 신조 차량에 주행거리가 만 킬로도 되지 않는 정말 신차급 차량인데요. 제조사 보증까지 모두 남아있어 걱정 없는 안심 매물입니다. 드라이브와이즈 옵션까지 추가돼 주행 편의까지 보장된 차량이네요. 그럼 컨디션 굉장히 기대되시죠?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컨디션 체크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전면 유리, 스톤 칩 하나 없는 아주 깔끔한 컨디션 유지하고 있고요. 본네트 또한 돌팀 하나 없는 아주 깔끔한 컨디션을 같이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헤드램프는 projection LED 헤드램프 흠집 까짐 느껴지지 않고요. 반대쪽 헤드램프 또한 흠집 까짐 느껴지지 않는 아주 양호한 컨디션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이 앞쪽의 그릴도 흠집 스크래치 전혀 느껴지지 않고요. around view를 위한 전방 카메라와 번호판 아래쪽으론 반자율주행을 위한 레이더판 부착되어 있습니다. 저희 채널은 투명한 거래를 위해 실 번호판 항상 공개하고 있고요. 전화상담 문의 주실 때 여기 있는 이 번호로 문의 주시면 더욱더 빠른 상담 가능합니다. 범퍼 하단부까지 스크래치 흠집 느껴지지 않는 아주 양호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고요. 그럼 이제 운전석 측면부로 넘어가겠습니다. 프론트 휀다 문곡 단차 느껴지지 않고요. 앞쪽 휠은 하이브리드 전용 17인치 전면 가공 휠 장착되어 있습니다. 미세한 주차 흠집은 보여지고 있고요. 타이어 트레드 굉장히 많이 남아 있습니다. 90% 남아 있고요. 사이드 미러, 리피터, 흠집 깨짐 느껴지지 않습니다. 아래쪽에 around view 카메라 확인되고 있고요. 앞유리, 뒷유리, 흠집 스크래치 느껴지지 않습니다. 23년형부터는 뒷좌석에도 이중접합 차음 유리가 장착돼 1열, 2열 모두 하이브리드 엔진과 더불어 아주 정숙함을 보장할 수 있습니다. 앞도어 문곡 단차 없는 깔끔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고요. 뒷도어 또한 마찬가지로 아주 양호한 컨디션 같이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쿼터 패널까지 흠집 스크래치 전혀 느껴지지 않고요. 뒤쪽 휠에도 주차 흠집 없는 깔끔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습니다. 타이어 트레드 90% 남아 있습니다. 그럼 이제 후면부로 넘어가겠습니다. 후면 유리 깔끔한 상태 보여주고 있고요. 썬팅 상태도 굉장히 양호한 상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트렁크 lid, 범퍼 부분 깔끔한 컨디션 유지 중이고요. 이쪽에는 약간의 붓터치 확인되고 있습니다. 리어 램프는 LED rear 램프 흠집 까짐 느껴지지 않고요. 반대쪽 리어 램프도 마찬가지로 아주 양호한 컨디션 유지하고 있습니다. 범퍼 하단부까지 스크래치 흠집은 찾아볼 수 없고요. 트렁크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전동 트렁크 이음 없이 장착되어 있고요. 이 전동 트렁크도 2023년형부터 장착되어 있습니다. 대형 세단답게 트렁크 내부도 아주 넓은 공간 보여지고 있고요. 컨디션 또한 매우 양호한 컨디션 보여지고 있습니다. 이쪽을 열어보시면 수납 공간과 타이어 리페어 키트까지 확인되고 있고요. 그럼 이제 조수석 측면부로 넘어가겠습니다. 쿼터 패널 깔끔하고요. 뒤쪽 휠에도 주차흠집 없는 깔끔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습니다. 타이어 tread 90% 남아있고요. 뒷유리, 앞유리, 흠집 스크래치 느껴지지 않습니다. 뒷도어도 양호한 컨디션 유지 중이고요. 앞도어 또한 마찬가지로 문급 단차 없는 깔끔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습니다. 프론트 펜더까지 스크래치 흠집은 찾아볼 수 없고요. 앞쪽 휠에는 미세한 주차 흠집은 느껴지고 있습니다. 타이어 tread 90% 남아있고요. 전체적인 외관 컨디션 같이 살펴봤는데요. 8,000km 주행한 차량답게 아주 깔끔한 컨디션 유지 중이었습니다. 타이어 tread 또한 90% 이상 남아 구매 후에도 소모품 비용도 절감하실 수 있겠네요. 그럼 이제 실내로 들어가서 실내 컨디션 같이 살펴보겠습니다. 탑승하시죠. 실내는 브라운 가죽 시트 장착되어 있고요. 고급스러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컨디션 또한 매우 양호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고요. 뒷좌석에는 다기능 센터 armrest 장착되어 있습니다. 컨디션 또한 매우 양호하고요. 이쪽 미디어를 조작할 수 있는 버튼륜에 스티커까지 부착되어 있는 모습 확인 가능합니다. 이쪽을 열어보시면 수납함 확인되고 있고요. 여기는 이 버튼 눌러보시면 2구 컵홀더까지 확인 가능합니다. 앞쪽에 2열 에어 벤트도 깔끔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고요. 곳곳에 스티커가 붙여져 있는 모습 확인 가능합니다. 밑으로는 10포트 단자 듀얼로 마련되어 있고요. 뒷좌석에도 열선 시트 장착되어 있습니다. 작동 또한 매우 잘 되는 모습 확인 가능하시고요. 도어 트림 상태도 아주 깔끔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습니다. 위쪽엔 측면 수동 커튼도 장착되어 있고요. 1열 우드 그레인 내장재의 조합이 아주 깔끔하고 고급스러운 디자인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정말 K8 실내는 꿀리지 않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네요. 운전석 시트 컨디션 보시겠습니다. 흠집 까짐 느껴지지 않고 약간의 사용감만 느껴지고 있습니다. 아래쪽에 전동 시트 확인되고 있고요. 조수석 시트 컨디션 보시겠습니다. 흠집 까짐 느껴지지 않고 약간의 사용감만 느껴지고 있습니다. walk-in 시트 작동 한번 해볼게요. 전진, 후진, 이음 없이 잘 작동되고 있고요. 손이 직접 닿는 핸들 부분의 컨디션 약간의 사용감은 느껴지지만 양호한 컨디션 유지 중이고요. 이쪽에 이쁜 패드 스커트도 장착되어 있습니다. 왼쪽에 보시면 드라이브와이즈가 장착됐기 때문에 고속도로 주행 보조 2와 내비게이션 기반 smart cruise control이 장착돼 반자율주행 가능하고요. 계기판은 12.3인치 슈퍼비전 클러스터 장착되어 있고요. 시인성 아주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정확한 실주행거리 8,011km 주행한 차량이고요. 후측방 모니터 작동 한번 해볼게요. 좌측, 우측 깔끔한 화질로 잘 나오고 있고요. 천장에 LED 룸램프도 밝게 비추고 있습니다. 스티커까지 붙어있는 모습 확인 가능하고요. 후석 전동 커튼 버튼까지 확인되고 있습니다. 하이패스 카드는 이쪽 앞으로 타협하셔서 이용하시면 되고요. 그 아래쪽에 ECM 룸미러도 깔끔한 상태 보여주고 있습니다. 후석 전동 커튼 작동 한번 해볼게요.
이음 없이 잘 작동되는 거 확인 가능하시고요. 무선 업데이트를 지원하는 12.3인치 내비게이션 장착되어 있습니다. 후진 한번 넣어볼게요. Around view 모니터까지 깔끔한 화질로 잘 나오고 있고요. 핸들을 돌려보시면 가이드라인까지 따라오는 모습 확인 가능합니다. 여기 있는 이 버튼 눌러보시면 3D로 연출되는 모습까지 확인 가능하고요. 차량 설정, 운전자 보조에 들어가시면 드라이브와이즈가 장착됐기 때문에 아주 다양한 주행 보조 옵션들 장착되어 있고요. 터치식 공조기도 깔끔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고요. 스티커까지 떼지 않는 모습 확인 가능합니다. 작동 한번 해볼게요. 오토 에어컨 잘 작동되고 있고요. 공기청정 모드까지 잘 작동되는 모습 확인 가능합니다. 여기 있는 이 버튼 눌러보시면 미디어를 조작할 수 있는 버튼으로 바뀌어지는 모습이고요. 이쪽을 열어보시면 스마트폰 무선 충전 단자와 10포트 단자, USB 포트까지 확인 가능합니다. 그 아래쪽에 버튼들도 키치까지 느껴지지 않고요. 오토 홀드 버튼 확인되고 있습니다. 다이얼식 기어 노브도 이쁘게 장착되어 있고요. 전자 파킹 브레이크도 장착되어 있습니다. 앞좌석에서도 통풍 시트, 열선 시트, 열선 핸들 모두 다 잘 작동되고 있고요. 그 앞쪽엔 2구 컵홀더 장착되어 있습니다. 스마트 키는 총 2개 보관하고 있고요. 여기는 이 버튼으로 원격 스마트 주차 보조까지 가능한 모습이네요. 그럼 이제 나가서 정리 한번 도와드릴게요. 등록증과 성능기록부 보실 시간입니다. 등록증, 저희 채널은 100% 자사 매물만 취급하고 있기 때문에 더욱더 저렴한 구매 가능하고요. 성능기록부 교환 부위 한 부위 확인되고 있습니다. 운전석 프론트 휀다 교환된 차량이고요. 이젠 다들 이 부위는 주요 골격이 아닌 단순 외판 부위이기 때문에 주행 성능과 안전에는 이상 없는 거 다들 아시죠? 그렇기 때문에 가격적인 메리트까지 챙긴 차량이고요. 용도 이력 없는 1인 신조 차량입니다. 제조사 보증은 모두 남아있는 안심 매물이고요. 저희 채널에서 구매해주시면 차체 점검과 엔진오일 교체 서비스까지 진행해드리니까요. 걱정 없이 기름만 넣고 운행하시면 되겠습니다. 정리하겠습니다. 2024년식 K8 하이브리드 노블레스, 주행거리 단 8,000km 주행했고요. 사실상 신차급 1인 신조 차량입니다. 판매가는 3,390만원, 드라이브와이즈 옵션 포함 제조사 보증 모두 남은 안심 매물, 연비, 정숙성, 공간까지 모두 잡은 대형 세단. 이 조건들 정말 쉽게 다시 만날 수 없을 겁니다. 망설이시면 금방 빠지는 매물이기 때문에 빠른 문의 권장드립니다. 오늘 보신 차량 마음에 드셨다면 화면 상단에 있는 연락처로 언제든 연락주세요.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웃음이 남는 거래 YM카 이재용 매니저였습니다. 감사합니다.